성경 공부라는 미명 아래 진리와 거짓을 혼합하여 가르칩니다. 순진한 성도들은 절대 분별을 제대로 못합니다. 성경 해석을 성경 문맥과 관계없이 마음대로 영해해서 영적으로 해석해서 그럴듯하게 설득을 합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지요. 여러분이 분별하세요, 이제. 자, 저게 정말 진짜냐 거짓이냐 분별하시라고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은 무엇을 가르치는지 압니까? 수백 년 전에 이미 이단으로 교회가 이미 정죄를 한 양태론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믿기로 어떻게 믿습니까? 한 분이시지만 세 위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성령이 계십니다. 그분이 본체적으로 한 분이지만 세 분의 역할이 분명히 구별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나 거기는 하나님은 한 분이다. 하늘에 계실 때는 아버지요, 땅에 오셨을 때는 아들이요, 우리 마음에 오셨을 때는 성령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한 하나님이 경우 따라서 모양을 바꾼다 그거예요. 그래서 양태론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빨려 들어간 사람들이 들을 때, 야, 옥 목사가 지금까지 가르친 거하고는 좀 다르고 참 이거는 정말 미묘한 진리구나. 참 은혜가 충분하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식으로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은 우리 안에 계시는, 마음에 계시는 하나님만 모시고 있다. 그럼 그분은 성령입니다. 그러면 누가 없어졌습니까? 아버지 하나님도 없어지고 또 누가 없어졌습니까? 예수도 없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쳐요. 그걸 신령하다고 가르쳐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부활 전까지는 단지 사람의 아들이었으나 부활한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부활을 한 다음에 비로소 인성과 신성을 겸비한 하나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교회에서 순장까지 한 사람들이 그런 데 빠져가지고 앉아서 끄떡끄떡 하고 있으니 내가 가슴을 치고 죽을 노릇이죠. 네? 죄는 사탄이라고 가르칩니다. 죄가 사탄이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사탄을 멸하셨기 때문에 죄도 함께 멸함을 받았다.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에게는 회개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죄가 사탄입니까? 내가 도둑질했다고 도둑질한 그것이 사탄입니까? 성경에서 죄를 사탄의 어떤 권세로 표현하는 데는 있습니다만 죄와 사탄은 분명히 구별되는 거예요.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그 말을 진리라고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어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나요?
불신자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설교를 한다든지 특별히 뭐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다. 그들에게 오 주 예수여 하는 말만 세 번만 반복하도록 만들면 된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억지로라도 오 주 예수여, 오 주 예수여, 오 주 예수여 세 번만 하면 그 말하는 입을 통해 성령이 마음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그래서 이들은 오주 예수를 오주 예수여 하는 것을 주문처럼 외우게 만듭니다. 100번, 1000번씩 리듬을 맞추어서 오주 예수, 오주 예수, 오주 예수. 여러분, 이렇게 되면 사람이 최면에 걸립니다. 최면에 걸려요. 성경에 오주 예수를 그런 식으로 하라고 했나요? 인도의 하리 크리슈나가 가르치는 주문하고 뭐가 틀려요? 불교에서 나마미타부로 그저 정신없이 반복하는 주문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들은 지방교회 안에 들어온 교인들은 산 별들이고 살아있는 별들이고 다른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유리하는 별들이라고 가르칩니다. 돌아다니고 떠돌아다니는 깡패들이라 그 말이죠. 유리하는 별들이라. 이 유리하는 별들의 운명은 캄캄한 흑암이요 지옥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단의 본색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이단은 다른 교회를 정죄합니다. 자기만이 구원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게 이단의 아주 특징 있는 본색이에요. 이렇게 간교하고 기만적인 성경 해석, 이렇게 진리와 비진리를 막 뒤섞어가지고 교인들이 도무지 분간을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이 공교하고 무서운 술책을 가지고 사람들을 낚아채는 것이 이단입니다.